9월 아트 러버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역대급 미술 행사가 찾아옵니다. 한국에서 제일 큰 미술 축제인 프리즈와 키아프 아트페어가 열리는 9월 초. 이때 맞춰 다양한 파티와 프로그램들이 쏟아지는데요. 전 세계 아트 러버들이 다 한국으로 모이는 만큼 제대로 즐길 수 있도록 꾸려지죠. 그래서 미술씬에서 가장 기대하는 시간이기도 해요. 이 시기엔 그야말로 도시 전체가 예술에 대한 열기로 완전 축제 분위기입니다. 또 이 기간에는 미술계 종사자나 전문가뿐만 아니라 예술 좋아하는 분들이나 일반 시민분들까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행사도 많아요. 사실 저희도 작년에 이 시기에 맞춰 파티를 열었는데요. 스페이스K 미술관에서 열린 카일리 매닝 작가 전시와 함께했어요. 와주셨던 분들이 작년 아트위크 때 제일 좋았다라고 해주셔서 정말 뿌듯했는데요. 그래서 저희 올해도 스페이스K와 다시 한번 뭉쳤습니다. 올해도 기대를 모으고 있는 키아프 프리즈 주간에 그 축제의 문을 활짝 여는 첫 파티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널위한스페이스K. 여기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 100분을 초대하려고 해요. 지금부터 어떤 파티인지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엔 참여 신청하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올해 파티는 지금 스페이스K에서 열리고 있는 배윤환 작가의 딥다이버 전시와 함께합니다. 작업에 있어 그리기의 본질을 깊이 탐구하는 젊은 작가인데요. 세계적 미술축제가 열리는 순간에 한국의 젊은 작가를 진지하게 조망하고자 꾸려졌죠. 그래서 전시 자체가 정말 특별해요. 일단 디스플레이가 미쳤습니다. 전체적으로 흑백의 무드로 가득한데요. 전시장 커다란 벽을 온통 까맣게 채우는가 하면 직접 작가가 이 큰 벽에 선으로 가득한 그림을 그리기도 하는 등 색과 크기로 압도적인 작품들을 선보여요. 또 전시 작품들이 얼핏 다 검은색처럼 보이는데요. 좀 가까이서 보면 디테일이 엄청납니다. 그냥 자세하게 그린 게 아니라 폭풍우를 맞이한 순간이나 격랑하는 파도 위에 선 존재 등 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만 같은 장면들이라 더 호기심을 자극하죠. 그런데 이 작품들 독특한 작업 방식으로 탄생했습니다. 작가는 밑그림, 계획 그런 걸 전혀 준비하지 않는데요. 대신 일명 자동기술법이라는 방식을 씁니다. 쉽게 말해 그림을 그리는 순간만큼은 머릿속 필터를 완전히 꺼버리고 무의식에 떠오르는 이미지들을 그대로 캔버스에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그림엔 서부극의 카우보이가 북극곰을 만나고 만화 캐릭터가 역사적 사건 한가운데에 등장하고 인터넷에서 본 짤과 신화 이야기가 한데 뒤엉켜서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죠. 하지만 붓을 들고 그림을 그리기 직전까지 작가는 다양한 방식으로 이야기와 이미지를 흡수하는데요. 실제로 작가는 자신의 작업 뿌리를 이야기라고 말해요. 그래서 그의 그림 속 장면은 평소 흡수했던 다양한 요소들이 자유롭게 펼쳐집니다. 또 평소 다양한 장르의 이야기를 참고하는데요. 이 지점이 화면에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흥미로운 이야기로 등장합니다. 정제되고 아름다운 그림이 아닌 시대에 뒤엉킨 욕망과 부조리를 날것 그대로 보여주는 통쾌함. 그래서 수많은 곳에서 그의 작품에 주목하고 있죠. 작가의 그림을 직접 보면 잘 만들어진 미로를 탐험하는 기분이 들기도 해요. 처음엔 이게 뭐지 싶은데 그림 속을 헤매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미지들의 연결고리를 찾고 어느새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게 되기 때문이죠. 이번 전시 제목 딥다이버도 배윤환 작가의 엄청난 상상력과 에너지 속으로 깊게 빠져들 시간을 전해주겠다는 의도가 담겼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구성 역시 깊은 바다로 잠수하듯 작가의 내면에 몰입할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검은 무드의 작품과 디스플레이로 꾸려졌죠. 이번 전시는 작가의 대표적인 서사 중심 회화 작품부터 새롭게 선보이는 추상화 작업까지 다채로운 작품을 선보이는데요. 구체적인 형상과 이야기적 구성을 벗어나 단순한 도형, 왜곡된 선만으로 시도하는 신작들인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 중인 작가의 작업 세계를 엿볼 수 있어 더 특별하죠.
빠져들수록 더 흥미로운 배윤환 작가의 작업 세계. 이걸 더 깊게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번 널위한스페이스K 파티입니다. 미술관이 공식적으로 문을 닫는 시간, 오직 초대받은 사람들끼리만 전시를 보고 작가와 직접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죠. 파티에 오시면 여유롭게 딥다이버 전시를 둘러보세요. 미술관 벽을 채운 거대한 작품부터 작가의 새로운 시도가 담긴 추상화 작품까지 조금씩 빠져들 수 있을 거예요. 보고 나면 스페셜 토크를 진행합니다. 스페이스K 이장우 큐레이터, 널위한 문화예술의 이지연 대표, 그리고 바로 이번 전시의 주인공 배윤환 작가가 함께해요. 딱딱한 강연 절대 아니고요. 작가님 작업실에 몰래 놀러가서 이 장면은 대체 어떻게 나온 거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을 만큼 편안하지만 깊은 대화가 오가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예측 불가능한 이야기들이 대체 어떤 생각의 흐름을 거쳐 탄생하는지 그 창작의 비밀을 직접 작가에게 들어볼 수 있는 최고의 기회죠. 여기서 끝나면 아쉽잖아요. 토크가 끝나면 신나는 네트워킹 파티가 시작됩니다. 파티가 어색하거나 미술 이야기를 나누기엔 조금 낯선 분들도 걱정 마세요. 처음 보는 사람들과도 재밌게 어울릴 수 있고 어렵지 않게 미술과 접점을 찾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색할 틈 없이 예술 이야기로 하나 될 수 있을 거예요. 눈과 입이 즐거운 케이터링도 준비하니 그것도 즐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번 파티 드레스 코드도 있습니다. 전시 컨셉에 맞춰 black and silver로 정했는데요. 맞춰 입고 참여해주신다면 더 즐거운 시간 보내실 거라 장담해요. 이 특별한 파티는 8월 31일 일요일 스페이스K에서 열립니다. 이번 파티엔 딱 100분만 모실 예정인데요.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이번 파티 꼭 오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댓글에 있는 설문 링크로 지원해주시면 됩니다. 미술계의 주목을 받는 배윤환 작가의 작품도 깊게 들여다보고 사람들과 예술로 신나게 놀고 싶다면 이번 파티 절대 놓치지 마세요.